삼성그룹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킨 이건희 회장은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으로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역사를 쓴 인물입니다. 그의 경영 철학과 리더십은 지금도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건희 회장이 어떻게 삼성그룹을 세계적 기업으로 성장시켰는지 그의 도전과 혁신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천구백사십이 년 대구에서 태어나 일본 와세다 대학교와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교에서 경영학을 공부하며 글로벌 시각을 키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부친인 이병철 회장의 뒤를 이어 삼성그룹의 이 대 회장으로 취임했을 때 그는 변화의 필요성을 절감했습니다. 당시 삼성은 국내 일 위 기업이었지만 글로벌 시장에서는 경쟁력이 부족했습니다. 그는 삼성을 세계 일류 기업으로 만들기 위해 변화를 핵심 경영 전략으로 내세웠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임원들과 회의를 열고 프랑크푸르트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마누라와 자식을 빼고 다 바꾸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남기며 조직 전반에 혁신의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는 품질 제일주의를 강조하며 양적 성장에서 질적 성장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당시 생산된 불량 휴대전화를 직원들 앞에서 불태우는 강경한 조치를 통해 품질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웠고, 이후 삼성의 제품은 세계 시장에서 신뢰와 우수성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기술 혁신에도 과감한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반도체 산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반도체 분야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이 반도체 산업을 고위험 분야로 인식하며 회의적인 시각을 보였지만 이 회장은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 도태된다는 생각으로 미래를 향한 투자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삼성전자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메모리 반도체 세계 일 위에 오르며 글로벌 아이티 산업의 중심에 섰습니다. 또한 디지털 삼성으로의 전환을 선언하며 디지털 기술과 디자인 혁신에 집중했습니다. 이 시기에 갤럭시 시리즈가 탄생하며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과 경쟁할 수 있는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기술력과 디자인을 모두 잡기 위한 그의 노력은 스마트폰, 티비, 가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삼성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인재 경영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기업은 결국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 아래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인재를 발굴하고 육성했습니다. 해외의 우수한 인재를 영입하고 사내 교육을 강화하며 미래 성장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연구개발 부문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으며 알앤디 중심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는 고객 중심 경영에도 힘썼습니다. 고객의 요구를 먼저 파악하고 제품에 반영하며 고객 만족을 최우선 가치로 삼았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삼성 제품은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영 여정이 늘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글로벌 경기 침체 등 여러 위기를 마주했지만 이 회장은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경영 전략을 펼쳤습니다. 비핵심 계열사를 과감히 정리하고 핵심 사업에 집중하며 위기를 돌파했습니다. 이익이 없으면 죽는다는 냉철한 시각으로 사업 구조를 혁신한 결과 삼성은 위기를 딛고 더욱 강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해외 진출에도 남다른 전략을 펼쳤습니다. 그는 해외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현지화 전략을 도입했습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 등 세계 각국의 연구소를 설립하고 현지 소비자의 요구를 철저히 분석하며 맞춤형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현지화 전략은 삼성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사회적 책임에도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삼성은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교육, 환경, 문화 분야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이 회장은 기업은 사회의 일원으로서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경영 철학을 실천하며 기업의 사회적 가치를 높였습니다. 이건희 회장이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의 정신입니다. 그는 변화하지 않으면 미래는 없다는 말을 남기며 삼성뿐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 전반에 혁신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비전은 오늘날 삼성의 글로벌 경쟁력을 유지하는 핵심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날 삼성전자는 전 세계 전자산업을 선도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이건희 회장이 품질, 기술, 인재, 혁신을 향한 끝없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기에 가능했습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변화와 혁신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는 모든 이에게 귀중한 교훈을 남깁니다. 우리도 이건희 회장의 도전 정신을 기억하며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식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